이런 상대 만나보신 적 있나요? 대화를 할수록 풀리는 게 아니라 가슴이 답답해지고 있던 정도 떨어지는 사람이에요. 혹은 가까운 상대와 대화를 할수록 제자리만 맴돌고 잘 풀리지 않아서 힘든 적이 많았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채널 고정. 희릿, 안녕하세요. 희렌최입니다. 대화 중 지친다 라는 느낌을 받으셨던 적이 있나요? 저 역시 그런 상대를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같은 말만 계속 반복하는데 해결이 안 되니까 결국 질려버리기도 했는데요. 당할 땐 상당히 괴로운 화법이죠. 그런데 반대로 가깝고 편한 사이일수록 나도 모르게 이런 표현을 사용하게 되기도 하는 게 또 사람이더라고요. 성숙한 관계를 맺기 위해 다음에 세 가지 화법을 서로 조심하고 또 점검하면 어떨까 하는 의미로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화법 들어가 볼까요? 1. 떠보기. 자신의 속마음은 절대 말하지 않거나 최소한의 정보만을 주면서 상대를 떠보는 화법은요, 상대를 지치게 만듭니다. 사람에게는 호의를 받은 만큼 돌려주려는 심리가 있기 때문인데요. 설득의 심리학 로버트 치알다니는 이를 상호성의 법칙이라 칭했습니다. 그런데 호의를 베풀거나 자신을 개방하지 않고 타인에게만 개방을 요구하니 상대는 부담감과 압박감을 느끼는 것이죠. 예를 들어 썸을 타고 있는 상대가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궁금합니다. 이때 여러분이 상대라고 생각하고 다음에 두 가지 질문을 비교해보세요. 요즘 네가 있어서 확실히 덜 피곤하고 웃는 일이 많아졌어. 넌 나랑 있으면 어때? 넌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다르죠. 만약 나도 호감이 있는 상대라면요, 첫 번째 질문은 상대가 먼저 마음을 열어보였으니 나도 내 마음을 이야기할 용기가 생깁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두 번째 질문을 들었다고 해볼게요. 좀 당황스러울 수 있죠. 넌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아, 갑자기 왜? 아니, 그냥 우리가 꽤 만나왔으니까. 어때? 글쎄. 너는? 나는 너랑 비슷해. 내가 어떤데? 이렇게 속마음을 말하지 않고 계속 떠보기만 한다면 자연스레 나 역시 말을 하고 싶지 않아지겠죠. 그러니 대화를 계속할수록 왠지 모르게 불편한데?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만약 나도 모르게 이렇게 자꾸만 떠보기 화법을 쓰고 있다면요, 다음을 하신 연습을 해보세요. 바로 자기 개방, 자기 자신을 여는 것. 자기 개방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긍정적 자기 개방과 부정적 자기 개방이 있습니다. 여기서 부정적인 자기 개방은 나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정보를 말하는 것인데요. 나의 단점이나 내가 싫어하는 것, 어두운 과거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관계가 이제 막 가까워지려고 하는 사이 혹은 나를 잘 모르는 사이에 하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겠죠. 상대가 부담스러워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상대에게 자기 개방을 하신 연습을 하실 때 부정적인 자기 개방 대신 긍정적인 이야기 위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을 좋아하는 감정처럼 말이죠. 나는 이런데 너는 어때? 처럼 간단히 자기 개방을 하는 연습. 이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화법 중 연습하기 좋은 화법도 있죠. 바로 나다음 너 화법인데요. 관련해서 자세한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상단 링크에 영상 걸어두겠습니다. 의도치 않게 대화하는 상대를 질리게 만드는 화법 TOP3 두 번째입니다. 2.
물귀신 화법. 전체적인 이야기를 듣지 않고 하나의 표현에만 꽂혀서 마치 물귀신처럼 물고 늘어지는 화법은 대화의 논점을 흐려지게 만듭니다. 내가 하려고 했던 이야기가 그게 아니었는데 갑자기 물고 늘어지니까 이야기가 산으로 가죠. 결국 하고 싶은 이야기를 못하고 엉뚱한 이야기만 하다가 끝나기도 하는데요. 이런 식입니다. 부장님, 지금 저쪽 팀 의견이랑 우리 팀 의견이 좀 틀려서 확인해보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겠죠? 네? 아, 네네. 의견이 달라가지고 지금 확인해보고 있어서요. 예상보다 진행이 조금 delay 될 듯합니다. 틀린 거랑 다른 거는 엄밀히 다르죠. 틀린 거는 wrong, 다른 거는 different이니까요. 아, 네네. 그쵸, 그쵸. 아, 참 이거 잘못 쓰시는 분들 많은데 답답하다니까요. 아, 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delay 되는 부분을 제가 원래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요. 아, 들으시는 우리 희릿들도 좀 지치지 않나요? 상사가 이런 경우 정작 해야 되는 말을 못하기 때문에 내가 정신을 차리고 다시 해야 되는 말로 돌아오지 않으면 일의 진행이 어려워지기도 하죠. 만약 내가 좀 이런 스타일 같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이 대세의 문제가 되는 단어가 아니라면 우선 일단은 넘어가 보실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상대가 알고 있더라도요. 순간 단어 선택을 잘못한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만약에 계속 반복하는 실수가 아니라면 더 중요한 말의 핵심을 위해 하고 싶은 말을 잠깐 참아보자고요. 정말 해야 되는 말이라면 추후에 이 상황이 해결되고 나서 해도 늦지 않으니까 말이죠. 대화하는 상대를 질려버리게 만드는 피곤한 화법 마지막입니다. 3. 찝찝한 미괄식 화법. 여러분의 질문에 절대 답을 제대로 안 하고요. 빙빙 돌려서 말을 길게 늘리는 사람 만나보신 적 있나요? 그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나는 상대의 긴 말을 계속 들어주는 사람이 됩니다. 하고 싶은 말이 두괄식이 아닌 미괄식으로 말 끝에 가서야 드러나는데요. 문제는 이 미괄식 또한 명확하지가 않아서 찝찝하다는 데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하는 화법은요. 토론처럼 서로의 생각을 주고받아서 길어지는 분야의 대화가 아닌 무엇을 물었을 때 된다, 안 된다처럼 명확하게 답이 나와 있는 문제에 대한 화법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이런 질문을 해요. 차장님, 혹시 이거 다음 주까지 완성이 가능할까요? 다음 주까지 완성하는 게 어려운 부분은 아닌데요. 이게 그동안 제가 해왔던 업무와는 좀 살짝 달라가지고요. 일단 확인은 해봤는데 다음 주 제 일정이 비어있기는 해요. 뭐 어떻게 하고 싶다는 거지? 혹시 그럼 시간이 더 필요하실까요? 아니면 해주실 수 있다는 말씀일까요? 뭐 해드리려면 해드릴 수는 있긴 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했던 업무는 또 아니다 보니까 그럼 하실 수는 있지만 조금 타이트하시니까 시간을 한 주 더 드리면 가능하실까요? 아니 뭐 굳이 그렇게까지 늦추면서까지 하지는 않으셔도 돼요. 그럼 해주실 수 있다는 뜻인가요?
네, 그럴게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결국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절대 명확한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대화를 하는 내내 내가 수수께끼처럼 상대의 마음을 맞춰야 합니다. 이런 대화 패턴이 지속되다 보면 상대는 지칠 수 있겠죠. 물론 그 일이 정말 하기 싫어서 누가 떠넘겼다면 당연히 이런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땐 대화로 이걸 풀어가는 것이 좋겠죠. 문제는요, 이런 찝찝한 미괄식 화법이 습관인 경우인데요. 확실한 문제에 대해 변명만 늘어놓거나 논점을 흐리면서 자꾸만 중언부언하는 것, 혹은 내 생각이 정리되지 않은 것을 상대 앞에 그대로 노출하는 것, 프로다워 보이는 화법과는 다소 거리가 있겠죠. 게다가 논점을 흐릴 수도 있는 화법이라 함께 일을 하는 상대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니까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이게 아주 심한 분들 가끔 뉴스에 보입니다. 무엇을 물었는데 절대로 답을 안 해요. 그 행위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정확히 묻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불리할 땐 절대 대답을 하지 않고 중언부언하는 식이죠. 혹시 상대가 이런 화법을 자주 쓴다면 다시 논점을 짚는 질문을 계속 하시거나 필요하시면 기록을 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런데 사실 일을 하다 보면요, 내가 의도하지 않게 말이 길어져서 찝찝한 미괄식 화법처럼 나올 때도 있습니다. 네, 그럴 때는요, 망했다가 아닌 다른 방법을 소개해드리는데요. 정리 멘트를 해보시는 겁니다. 횡설수설했더라도요. 아, 그러니까 정리하면요, 와 같은 말로 한마디로 요약을 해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리하면요, 좀 어렵긴 하지만 해드릴 수 있다, 뭐 해보겠다 입니다. 앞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면 소통이 조금 더 원활했을 겁니다. 상대에게 나의 상황도 전하면서 헷갈리지 않는 명료한 소통이 가능해지겠죠. 자, 오늘은요, 대화하는 상대를 질리게 만드는 피곤함 화법 TOP3를 다뤄봤습니다. 정리하면 첫 번째, 떠보기 화법, 두 번째, 물귀신 화법, 세 번째, 찝찝한 미괄식 화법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화법이 제일 질리는 원탑인가요? top3 중 저는 3번이 당연히 top 1입니다. 믿고 가고 싶어도 자꾸만 확인하게 만드는 질문을 하게 만드는 것, 우리 서로 줄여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희릿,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